이 친구 주포 안 갔어.
조달을
그렇다면 대줘야지.
다른 방법이 있지.
아! 아! 나이스. 짜오 리븐. 그래.
황혼의 장곳을 향해.
미디어 티어 어디야?
퍼스트 블러드.
아! 느낌 싸하죠.
잘 알겠어.
항상 우리 팀은 퍼블을 먹히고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 퍼블을 따는 경우는 없어. 퍼블을 따이고 시작해 일단.
만물의 균형을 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씨, 게임 왜 이러지?
지켜.
어? 얘 결이 안 들었다.
그렇게 하지.
결이 안 들었으면은 할만해. 근데 점화라서 초반 라인전은 살리는 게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안돼!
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뿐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승전보 안 들어와! 이게 어차피 한 4K밖에 차이 안 나서 괜찮을 것 같아요. 킬수가 4K밖에 차이 안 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5K, 6K?
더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6K밖에 차이 안 나요. 6K.
사뿐하게.
와, 얘 레벨 6 된 거 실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턴에 플레이 쓰게 해야겠다. 아니, 뭐야, 텔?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약간 전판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 아닌가? 이 친구 주포 안 갔어.
조달을
그렇다면 대줘야지.
다른 방법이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황혼의 장막을
Nice. Nice. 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형님. 와우! 오!
망설임은 곧 패배의
잘하시네, 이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어, 살았다. Nice. 살면 됐어.
지향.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Nice! 탈론. 잘해. 좋아. 믿을 건 너 하나다.
잘 알겠어.
Top은 이제 Q만 맞으면은 kill 따죠. 이 자식 죽었어요, 이제. 분명히 이 탱크를 탐낼 거예요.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그럼 되자야지, 어? 이 탱크를 탐내면 안 되지. 이 새끼. 오! Shit! 아, 해봐?
망설임이 곧 패배의 씨앗.
함해? 오케이. 나도 무서웠어. 오케이. 서로 윈윈하자. 어, nice! 형, 어시?
적을
Nice! 빌지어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예. 아, 네, 핑와. 안 돼. 안 돼. 나의 사랑스러운 핑화가. 당신, 잘 가요.
목표
당신 숨 쉴 수 있는 시간 3초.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솔킬이었네, 이거. 닌탑 가야지. 닌탑으로 게임 끝내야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야, 근데 누가 도저히 막을 수 없다냐? 이거 카이사 이거.
적을 더블 kill.
와, 미쳤다, 이거. 카이사 6kill이네. 갔다!
잘 알겠어.
제가 갑니다. 와, 625원 실화야? 와! 와, 또 개비싸. 방금 625원 받았어. Nice. 안녕하세요. 잘 가요, 친구. 한 번만 더 박아야 돼. 총검이랑 같이 cool 맞춰야 돼. 아, 잘 가요. 아, 빠이빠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빠빠빠빠. 아, hi, hi. Hi, bro. Nice meet you. 아!
전장의 지배자.
노병 아칼리는 안 좋아요. 한번 빼주고. 오케이. 하지 마셈! 내 거임!
명을 위해
좋대. 살려주세요. 방금 뭐야? 방금 렉이야? 안녕. 친구.
만물의
와, 친구 재밌어?
정상시
오, 플래시 아주 대단해. 멋졌어 방금 짜오요. 이게 애매한 게 카이사 저거. 카이사 7kill. 구인수에 펜넨까지 갔네. 이거 뭐야 이거?
황혼의 장막을 뚫
펜넨까지 올려올래? 구인수로 충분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해. 저 좀 센 거 같아. 뭐야 이 썰에.
집중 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다른 희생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곧 패배의 씨앗이지.
나 구인수 나왔고. 뭔가 바론 시야 먹고 바론 갔으면 좋겠다. 애들이 안 보인다.
그렇게 하지.
이렇게 맵에 애들이 안 보이지?
잘 알겠어.
바론 불가능한가? 우리가 탱이 없긴 한데.
목표 확인.
호. 이거 bottom 한 두세 명 와야 되는데 나 막으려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바론 각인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타워 오브 레전드.
사뿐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남자는 직진이지. 빠꾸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왔네?
전사를
아우 씨발.
탓! 나이스. 깔끔. GG. 우와. 게임 힘들구만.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